여러분, 그 아람의 이인자였던 나아만 사건이 또 있죠. 소위 부와 명예 모든 것 권력을 가진 사람인데 그가 나병에 걸렸어요. 근데 그가 치료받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누구였습니까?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어린 계집종 하나가 우리 이스라엘의 엘리사라는 놀라운 선지자가 있는데 우리 주인님께서 그곳에 가시면 분명히 나을 거예요 라는 그 말에 귀 기울였다라는 거예요. 열왕기하 오 장 사 절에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 주인에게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계집아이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. 결국 그 작은 어린아이의 말에 귀 기울였던 나아만이 엘리사를 만나게 되고 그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? 이방의 장수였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어떤 일이 있어요? 치료받더라. 요셉도 감옥에 갇힌 자들의 안색을 살폈다고 기록하죠. 창세기 사십 장 육 절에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빛이 있는지라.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관원장에게 묻되 당신들이 오늘 어찌하여 근심빛이 있나이까? 무시할 수 있는 죄인들의 그 얼굴 낯빛까지 살피면서까지 그들의 마음을 동정하고 긍휼히 여겼던 그 요셉의 그 중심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들의 꿈을 해석해 준 것이 나중에 어떤 일이 있어요? 바로의 꿈을 해몽하는데 큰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 마찬가지예요. 하나님은요, 여러분들이 은밀하게 행하는 그 선행을 다 알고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. 사람들이 행한 그 모든 것을 보고 그대로 갚으신다고 말씀합니다. 시편 육십이 편 십이 절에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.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만나는 작은 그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고 사랑을 나눠주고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긍휼을 베풀 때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고 갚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. 은밀하게 의인을 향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악인에게는 그 행한 대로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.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은밀하게 구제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.